네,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변함없이 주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하오니 이 말씀으로 우리 삶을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히브리서 12장부터 13장까지 말씀입니다. 마지막 말씀인데요. 아주 중요한 이 말씀을 이제 12장 1절부터 2절까지 말씀하는데요. 그러므로 이렇게 구름대 같은 수많은 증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니, 아까 11장에서 말하는 믿음의 선친들을 말하죠. 이런 사람이 있으니 우리도 갖가지 짐과 얽매인 죄를 벗어버리고 우리 앞에 놓인 다름질을 참으면서 달려갑시다. 정말 이 믿음의 이 경주를 끝까지 갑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핍박과 또 주위 환경 가운데 너무나도 믿음이 후퇴한 사람들이 많고 또 모이기를 피하는 이런 가운데서 믿음의 길을 계속적으로 간다는 것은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 이렇게 가기 위해서 핵심적으로 해야 할 것들이 바로 무엇인가? 그 중요한 것이 바로, 바로 믿음의 주요, 믿음의 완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믿음을 시작하신 분도 바로 예수님이요, 믿음을 완성시키신 분 그 예수님을 바라보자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이 그렇지 않습니까? 믿음에서부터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즉 우리의 믿음 생활도 우리 하나님께부터 시작되었고 우리 믿음의 완성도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완성됩니다. 동일한 원리인데요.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힘으로 또 우리의 어떤 노력으로 실력으로는 도저히, 도저히 되지 않습니다. 유일한 방법은 믿음을 시작하게 하신 분, 그리고 믿음을 완성시키신 분, 그 예수님을 우리가 바라볼 때 우리가 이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참 그래서 이 주를 바라보는 것이 얼마 얼마 우리에게 중요한지 모릅니다. 참 생활하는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 이게 정말 그 사람의 생각과 삶들을 이렇게 결정하게 되는데요. 정말 가장 믿음을 완성시키시고 시작하시고 완성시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는 믿음의 길을 완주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참 마치 그 베드로가 이제 예수님이 오실 때 주여 주시려면 저에게 걷게 하소서 했을 때 바닷길을 걷잖아요. 그 주님을 똑바로 바라보면서 갈 때는 바다 위를 걸을 수 있는 이런 정말 놀라운 기적 같은 이런 삶을 살아냅니다. 그런데 주위에 바람이 불고 파도가 오자 그것을 시선을 주님에서 놓치고 파도와 바람을 보자 이 베드로는 그 물속에 이렇게 빠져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무엇을 바라보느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 날마다 날마다 우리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믿음을 시작하시게 하시고 믿음을 온전하게 완성시키신 예수 그리스도를 늘 바라보면서 우리 믿음의 경주를 우리 끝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 당하고 있는 여러 가지 그런 환난들이 있잖아요. 어려움들이 있잖아요. 이것을 이렇게 권면합니다. 이것은 우리 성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 아들이기 때문에 고난을 주신 것이다. 참 아들됨에 대해서 감사하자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부모의 훈련도 또 이렇게 징계도 자식을 이해하는데요. 근데 그 부모님의 그 징계나 훈계 이것은 좀 잘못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영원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징계는 정말 우리에게 참 아들됨의 증거가 된 것이고 우리를 참 아들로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이런 채찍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정말 우리를 유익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끝까지 참아내는 이런 마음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또 은혜에 떨어져 나가는 사람들에 대한 이 경고들이 있는데 참 그 경고 중에 팥죽 한 그릇에 판 그 에서의 그런 그 안타까움, 나중에 장자권을 얻기 위해서 눈물로 호소하잖아요. 지금 조그만 것에 대해서 조그만 이익 때문에 큰 것을 놓쳐버리는 이런 어리석은 일을 하지 않도록 정말 정말 우리가 힘을 다해서 정말 우리의 소중한 이 믿음의 이 유산들을 꼭 붙잡고 이 믿음의 유산 이것을 값싼 것에 그냥 팔지 않도록 끝까지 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내딛는 곳은 시내산이 아니라 거룩한 성 예루살렘 성이 있고, 그 성에서 그 수많은 하늘에 등록된 장자들, 지폐들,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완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재하신 예수님과 함께 나와서 정말 우리를 환영해주는 그 함께 살 수 있는 성소를 기억하면서 우리 또 끝까지 믿음의 길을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정말 서로 사랑하고요, 또 나그네를 이렇게 대접하는 데 게으르지 않도록, 또 옥에 갇혀 있는 사람들을 끊임없이 찾아가고, 또 결혼을 또 귀중히 여기자고 합니다. 혼인을 귀중히 여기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이 정결한 이런 삶들을 살고, 또 돈에 대해서도 돈을 사랑하는 것에 얽매이지 말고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 자족하는 이런 삶들을 살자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에 뭐 두려움이 없습니다 라면서 담대하게 나갈 수 있도록 정말 현재의 그런 어려움과 믿음의 시련 이런 모든 것들을 힘차게 끝까지 나아가는 이러한 삶들. 그래서 우리 마침내 경주에 완성된 다음에 우리 주님의 칭찬과 새 예루살렘 성에서 영원한 복락을 누리는 삶이 되시기를, 또 그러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하루의 삶을 살 때 힘들 때 어려울 때마다 믿음을 시작해 하시고 믿음의 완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현재 당하는 고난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채찍이며 참 아들로 만들기 위해서, 또 참 아들이기 때문에 고난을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인내로 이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정말 그 우리의 소중한 믿음을 작은 것 아주 가벼운 곳에 팔지 않도록 항상 믿음을 지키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영원히 이르는 그 새 예루살렘 성에 누리는 그 축복들을 누리면서 지금 현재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서로 사랑하고 돌보고 서로 힘을 합하여서 믿음의 길을 끝까지 갈 수 있는 귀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